장애인 수용자입니다. 정의 읽어보시고 처우 갑니다. 자, 소장은 장애인 수용자에 대해서 장애 정도를 고려해서 적절한 배려를 하면 됩니다. 자, 이 고려해서 한다는 것은 앞에 여성 수용자, 노인 수용자, 장애인 수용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적정한 배려, 처우에 관해서는 법무부령으로 정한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다 똑같아요. 어, 앞에 노인도 법무부령으로 돼 있었고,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외국인 전부 다 법무부령입니다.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전담시설 나오죠. 자, 어, 법무부 장관이 장애인 수용자 처우를 전담하도록 하는 시설, 전담시설입니다. 이 전담시설의 장은 역시 이 장애 종류별 특성에 알맞는 재활치료 프로그램을 개발, 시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돼 있죠. 전담이기 때문에 의무적입니다. 누가 시행합니까? 시설의 장이 하는 겁니다. 장이 시행한다. 그래서 장관이 하는 게 아니에요. 됐고, 자, 그리고 밑에 기출도 보게 되면 여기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 시행하는 것은 전담시설일 때 그렇습니다. 전담시설이 아닌 시설은 의무적이 아닙니다. 모든 시설에는 틀렸죠. 자, 어떤 곳이 장애인 전담시설인지 조금 보여드릴게요. 도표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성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청주 여교가 하나 있고요. 소년 수용자 전담시설은 김천이 있습니다. 쭉 내려와서 여기 장애인 나오네요. 장애인 전담시설은 아홉 개가 있는데, 야, 이렇게 많아요. 안양, 여주, 포항, 청주 등등 엄청 많네요. 뭐 지체장애인 있는 곳이 통영이란 얘기는 저도 알고 있고, 시각장애인은 청주 여자교도소, 여주하고 청주가 있네요. 언어청각장애인은 안양하고 여주가 있고요. 쭉 내려와서 외국인 수용자 전담시설은 대전, 천안, 여주, 청주, 여교가 있네. 자, 그리고 맨 밑에 전 시간에 배웠던 노인 수용자 배웠죠. 이 전담시설은 서울 남부, 대구, 대전, 광주가 있네요. 그치? 뭐 이런 곳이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보시면 되겠어요.
봐, 여기 중경비. 여기 힘들죠. 경북 북부 제이교. 여기가 이제 옛날로 치면 그 청송입니다. 청송 제이교도소가 딱 한 군데 있죠. 개방처우하는 곳이 천안 개방교도소, 청주 여자교도소에도 개방처우하는 곳이 있네요. 뭐 소망의 집, 뭐 등등 등이 있습니다. 뭐 시험과는 관련 없습니다. 다시 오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담시설이 아닌 곳은 운영할 수 있다. 재량상이죠. 의무적입니다. 전담시설일 때만 의무적이고, 그리고 일 층 똑같죠. 노인과. 그리고 어, 특히 장애인 등이 이용할 수 있는 변기 등의 시설을 갖추도록 해야 한다. 뭐 요 이항 같은 경우는 전담이든 아니든 똑같은 거예요. 노인과 마찬가지로. 자, 장애인 수용자 전담시설의 장은 의료진 장비를 갖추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노력. 야, 아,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다니까. 노력 갖추도록 해야 한다고 하면 좀 의무적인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아무래도 의료진 장비를 의무적 하면 우리가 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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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언, 언제 후에는, 수년 후에는 갖추도록 해야 한다라고 돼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뭐다? 노력으로 그치고 맙니다. 아, 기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의료진과 장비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이 현 시점에서는 이게 옳은 정답이 아니고 노력만 하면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이걸 내나, 그치? 이 노력이라는 것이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앞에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노인에게도 있어요. 노인에게도. 여기 나오죠? 똑같죠? 조문이. 역시 전담시설의 장은 의료진 장비 나오죠? 여기에도 노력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노력이란 말이 빠지면 틀리는 거죠. 그런 내용 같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한 뭐 개인 지디피가 한 십만 불 가면 또 모르겠어요. 아직 삼만 불, 삼만 오천 불밖에 안 되잖아요. 그치? 한 오만 불, 육만 불 되면 되겠네. 아직까지 뭐 노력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 나머지 거 좀 보면 역시 전담시설의 장은 직업훈련이 석방 후에 취업과 연계될 수 있도록 어, 편성할 때, 운영할 때 특히 유의하면 좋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전담시설일 때는 그래요. 전담시설이 아닌 것은 구리 이렇게 이런 조문 자체가 없는 거죠. 전담시설인 경우는 그렇다.
자, 준용 규정도 출제가 되었고요. 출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장애인 수용자 같은 경우에는 자, 주식, 부식 등의 지급, 운동, 목욕, 교육, 교화, 작업 등에 관해서 사십오 조, 사십육 조, 사십팔 조를 그대로 준용을 합니다. 그 밑에 조문 나와 있죠? 사십오 조, 사십육 조, 사십팔 조 꼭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앞에서 노인 수용자 배운 것을 그대로 확인하면 어, 수용자의 지급 기준을 초과하여 어, 지급할 수 있다 했고, 그리고 운동시간을 연장하거나 목욕 횟수도 늘릴 수가 있고, 어, 교도관, 자원봉사자, 다른 수용자라 하여금 목욕을 보조하게 할 수가 있고, 어, 전담 교정시설의 장은 이 장애인 전문 오락, 그 밖에 특성에 알맞는 교화 프로그램을 개방 시행하여야 한다. 원하는 경우에는 작업을 부과하고 이 경우에 의무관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는 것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문 하나가 없죠. 사십오 조, 사십육 조, 사십팔 조잖아요. 사십칠 조 어디 갔지? 그래서 이, 이 장애인 수용자 같은 경우에는 사십칠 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십칠 조는 이 장애인 수용자에게는 준용되는 것이 아니고 그 뒤에 나오는 소년범, 소년 수용자에게만 준용합니다. 그래서 사십칠 조는 장애인 수용자에게는 준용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마치 이 밑에 사십오, 사십육, 사십팔 속에 사십칠 조, 어, 조문을 슬쩍 집어넣어서 준용하는 것처럼 하면 틀려요. 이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입니다. 역시 외국인도 처우할 때 언어, 생활 문화 등을 고려해서 처우하면 되고요. 자세한 것은 법무부령으로 정하겠다는 것도 똑같아요. 전담시설 앞에서 봤죠? 자, 전담시설 같은 경우 법무부 장관이 외국인 수용자 처우를 전담하도록 정하는 시설의 장은 역시 교화 프로그램 등을 개발해서 시행해야 한다. 전담시설이기 때문에 의무적입니다. 누가 아, 요 프로그램 개발 시행해야 된다고요? 장이. 장이 하는 거예요. 장관 하면 틀려요. 앞에 다 그랬어요. 장애인도 그랬고 노인도 그랬습니다.
노인은 그런 게 있나? 거의 비슷합니다. 찾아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전담요원 지정 갑니다. 외국어에 능통한 교도관을 전담요원으로 지정한다. 가끔씩 특채로 뽑죠. 한 명씩 뽑아요. 지정해서 업무를 수행하게 하면 됩니다. 자, 요 이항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 외국인 미결수입니다. 요 미결수입니다. 외국인 미결수 같은 경우에 조력을 하여야 한답니다. 이게 의무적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 외국인일 때는 필요한 법률 지식을 제공하는 등의 조력을 해야 한다고 돼 있는데 이 외국인이 안 붙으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국내인일 때는 이게 재량으로 돼 있어요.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국인일 때에는 이게 의무적이 아니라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의무적으로 돼 있다는 것을 조심하셔야 돼요. 자, 기출 갑니다. 외국인 통역사 자격을 전담 요원으로 지정할, 그게 아니고 교도관입니다. 교도관. 교도관. 통역사 자격자가 아니고. 자, 거실 지정. 거실 지정하는 경우 종교, 생활 관습이 다르거나 민족 감정 등으로 분쟁의 소지가 있는 외국인 수용자는 거실을 분리합니다. 분리해서 수용해야 됩니다. 의무적입니다. 만약에 재량으로 규정해 놓았고 그래서 분리하지 않으면 자칫하다가는 칼부림이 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뭐 종교가 제일 심하죠. 뭐 이슬람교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슬람교 뭐 옆에는 교회 목사가 있는데 옆에서 목탁 두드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활 관습, 종교 등이 다르고 분쟁 소지가 있다면 반드시 찢어내야 됩니다. 자, 역시 생활 양식을 고려해서 필요한 수송 설비를 제공하도록, 여기도 노력이라고 나와 있네. 노력. 필요한 수송 설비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필요한 수송 설비가 뭔지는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기도 막대한 돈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노력으로 그치고 만다는 거예요. 노력. 노력이 벌써 세 개 나오네. 그런 단어 조심하셔야 돼요. 제공해야 한다 하면 틀려요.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그치? 노력입니다.
요 피부색은 나와 있지 않아요. 이게 종교, 그 다음에 생활관습, 민족감정 이런 건 있, 있는데 여기 피부색 없어요. 분리수용해야 한다는 것이고, 분쟁 소지가 없도록 유색 인종별로도 아니죠. 유색 인종별로 내는 게 아니고 그냥 분리수용하면 됩니다. 주식 부식 지급. 자, 외국인 수용자에게 지급하는 음식물 총열량은 소속 국가의 음식 문화, 체격 등을 고려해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쌀, 방, 그리고 그 밖에 식품을 주식으로 지급하네요. 우리나라는 쌀이 주식이었잖아요. 그치? 우리나라는 쌀이 주식인데 외국인 수용자는 뭐 빵이나 밀가루를 더 많이 먹는 국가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다 주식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역시 그 나라의 음식 문화를 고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세한 것은 장관이 정합니다. 장관. 소장하면 틀리겠네요. 역시 장관이 정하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 통일성 기하기 위하다 이런 얘기죠. 자, 위독 사망시 조치. 최근에 아주 잘 나오는 조문입니다. 자, 외국인 등이 위독 또는 사망했을 때 누구에게 알리냐면, 여기 참 잘 나와요. 외국 공관 영사관의 장, 그 관원이나 가족에게 알립니다. 알립니다. 여기 기출에 나와 있지만 교정기관에 알리는 게 아니라 외국 공관, 영사관, 그쵸? 이쪽의 장, 그리고 가족에게 알리는데 즉시입니다. 즉시. 즉시 알린다. 여기 뭐 원치 아니하면 뭐 알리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런 말 없죠? 그치? 그 점은 우리나라랑 똑같아요. 뭐 십 일 이내 이런 말 없습니다. 출입국관리사무소 없습니다. 자, 소년으로 갑니다. 자, 소년. 자, 소년 수용자는 다음 각호의 사람을 말한다. 십구 세 미만자. 여기 십구 세 미만자, 기결수, 미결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일반 교도소에서 이 소년 교도소의 수용, 아, 아니죠. 맞지? 소년 교도소의 수용 중인 수용자 라든지, 그리고 일반 교도소의 십구 세 미만자, 십구 세 미만자, 기결수, 미결수를 말합니다.
역시 고려입니다. 자세한 것은 법무부령으로 정한다는 것은 다 똑같네요. 여기도 전담교정시설이 있습니다. 그게 딱 하나 있었지? 김천소년교도소입니다. 김천교도소의 장은 역시 교육교화 프로그램을 개방하여 시행해야 한다. 다 똑같네요. 전부 다 의무적입니다. 누가? 장이. 그리고 역시 공동입니다. 개별 아니에요. 어, 개별이면 얼마나 좋게? 개별이 아니고 공동학습 공간을 마련하고 이런 것 등을 갖춰야 한다. 전담시설이기 때문에 의무적입니다. 수용거실. 일반 시설일 경우는 역시 재량이죠. 운영할 수 있다. 의무적입니다. 됐고, 의료갑니다. 자, 소년, 수용자 나이 등을 고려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품목이라든지 그리고 시기라든지 대상을 달리 정할 수 있다는 거죠. 달리 정할 수 있다. 접견, 전화통화 횟수를 늘릴 수 있다는 거죠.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누구는 늘려주는데 누구는 안 늘려준다. 둘 다입니다. 접견이든 통화든. 그래서 통화는 늘려줄 수 있는데 횟수는 접견은 늘릴 수가 없다. 틀렸죠. 사회적 처우가 있네요. 교정시설 밖에서 이루어지는 사회견학, 사회봉사, 종교행사 참석 등 이런 것 등을 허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바로 이제 사회적 처우입니다. 여기에는 발표, 공연, 참가활동을 포함합니다. 또 기출 보면 또 제외라고 나와 있네요.
자, 소년 수용자에게도 준용 교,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년 수용자의 경우에 필요하다고 인정된다면 주식, 부식 등의 지급, 운동, 목욕, 전문 의료진 작업 등에 관해서 사십오 조부터 사십팔 조까지를 그대로 준용합니다. 여기서는 사십칠 조도 들어가요. 그 점에서 장애인과 차이가 있는 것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서 기출문제 정리하시고요. 다음 페이지 가보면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사십오 조, 사십육 조, 여기 사십칠 조, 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건강검진을 해야만 된다. 사십팔 조 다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꼭 숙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